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오일 토요일 일일 띠별 운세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예, 그리고 소띠님부터 예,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아, 오늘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예. 어, 감기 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일월 십오일 토요일 어, 행운의 메시지, 예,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예, 범띠님까지 일월 십오일, 예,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행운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Empress, 대지의 여신. 어, 지금 내가 무언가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오는 일이 있을 겁니다. 정성을 들이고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무언가 성공을 하고, 예, 노력하기 위해서는, 예, 내가 뭐 어떤 성공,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 노력해야 되는 거겠죠. 예, 그치? 그래서 지금 계속 노력해 오시는 거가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도 내가 그 노력하는 거를 계속 노력해 나가시면, 네, 어, 무언가가 조만간에 그 결실은, 성취는 분명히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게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조용히 하루 보내시라는 거죠. 음, 여기서 은둔입니다. 내가 오늘 해야 되는 일은 하고 그 외에는, 예, 어, 많은 외적인 활동보다는, 예, 내적으로 조용하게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그럼 소띠님들의 오늘 하루, 어, Seven of Pentacle 카드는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언가 나, 어, 내가 어떤 누가 조건을 제시해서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거가 있다면 그 결정은 조금 신중하게 하시라는 거죠. 네. 어, 한 번에 딱 하지 말고요. 예, 어떤 결정할 문제가 있을 때 여러 번 생각을 해서, 예, 많이 많이 생각을 해서 꼭 결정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 결정을 하시되, 그러지 않으면 그 결정은 뒤로 조금, 어, 미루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어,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카드입니다. 오늘 하루 음, 주위 사람들에게 좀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예, 또 꼭 뭘 많은 거를 이렇게 주는 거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마음으로 베풀라는 거죠. 넓은 아량과 배려와 포용력으로 그렇게 베풀어 주시면 어, 그게 이후에 귀 눈으로 나에게 돌아올 겁니다. 예, 그리고 아마 쥐띠님들은 지금도 많이 이렇게 베풀어주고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돼지띠님들 오늘 하루 감정의 절제가 좀 필요한 하루라고 하네요. 예, 내가 감정의 기복이 좀 있을 수 있고 감정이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감정의 절제를 잘 하면 나에게 어, 그게 내 마음 다스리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띠님들, 예, 내가 오늘은 마음의 무게든 어떠한 무게, 예, 본의 아니게 내가 짊어져야 되는 거, 내가 뭐 원하든 원하지 않던 간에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이제는 좀 짐을 덜으라고 합니다. 음, 마음의 무게를 좀 덜고 짐을 덜어서 홀가분하게, 예, 홀가분하게 하루 보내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모든 거를 안고 책임을 다하려면 그건 마음의 짐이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렇죠? 짐을 좀 덜어놓으세요. 음. 닭띠님들 오늘 하루 건강을 조금 조심하래요. 네, 어, 건강 좀 신경 쓰라고 합니다. 그렇, 아, 제가 감기가 굉장히 심한데, 음, 네. 어쨌든 닭띠님들 정신적인 스트레스, 건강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원숭이띠님들, 예, 나를 사랑하는 하루 되시라고 합니다. 예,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하루. 예, 이게 자아도취. 내가 잘난 맛에 살라는 거죠. 예, 오늘 하루 닭띠님들은 그냥 나 잘난 맛에, 어, 내가 최고다. 음, 그런 나 잘난 맛에 사십시오. 그리고 양띠님들, 예, 가정의 행복. 나는 항상 오늘 가정에 대해 행복을 원한다. 예, 양띠님들의 오늘 가정은 행복하고 화목하고, 예, 좋다고 하니까요. 오늘 각별히 또 닭띠님, 어, 양띠님들은 음, 가정에 빨리 들어가셔서 내 가정을 잘 보살피고 이렇게 챙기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말띠님들 오늘 하루 누군가 나를 두고 주위에서 시기 질투를 하실 수 있대요. 네, 나를 두고 주위에서 샘을 내고, 예, 뭐 부정적인 어떤 얘기들이 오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주위 사람들이 말띠님들이 부러워서, 예, 어떤 게 질투가 나서, 예, 또 말띠님들이 어떤 하고 있는 진행하고 있는 일들이 어, 잘 풀려나갈 징조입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샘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건데, 어, 그런 거를 내가 어, 거기에 관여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따지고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너네들은 그렇게 시기 질투하라. 나는 그냥 내가 원하는 일 열심히 해나갈 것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는 음, 주위 그런 음, 시기 질투 그런 게 엉켜서 내가 부정적인 요소로 가지 않도록, 예, 내 주관대로 내 판단대로 오늘 내 일만 하시기 바랍니다.
뱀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나의 한계를 직시하다. 예, 뱀띠님들은 오늘 하루 내 처해진 상황, 음, 그거는 뱀띠님들만이 알 겁니다. 나의 처해진 한계, 예, 한계를 직시하다. 그 내 처해진 상황을 내가 자꾸 벗어나려고, 어, 벗어나고 싶어 하고 하겠죠, 당연히. 예. 그렇지만 벗어나려고 하면 할수록 그거는 엉킵니다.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오늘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띠님들 오늘 하루는 태양카드입니다. 음, 밝고 순수하고, 음, 아이같이 내가 태양같이, 예, 소년같이, 소녀같이, 예, 많은 사람들, 에레, 에레, <laughs> 죄송해요. 제가 감기가 지금, <coughs> 아, 감기가 며칠째 굉장히 지금 심해가지고, <laughs> 이제는 막, 예, 어, 이번 감기 정말 안 떨어지네요. 지금 며칠 됐는데, 음, 아주 태양카드 용띠님들, 예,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또 주위 사람들에게도 환한 이미지, 밝은 이미지를 주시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이 잘 되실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도 항상 긍정적인 생각, 예, 밝은 생각을 가지는 게 좋겠죠. 토끼띠님들, 와, 황제 엠퍼러, 예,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지금 황제 자리에, 예, 거의 왔습니다. 예, 지금까지 내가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나는 나의 노력을 위해서 지금까지 다 해오셨으니까 내가 아마 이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린다면 분명히 나는 내가 원하는 황제 자리에 성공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예, 다른 사람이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그건 내 마음만이 내 속에서 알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힘내십시오. 범띠님들 오늘 하루, 어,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해라. 아니면 금전의 투자, 아니면 돈이 필요하면, 어, 일을 하면 돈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 의미는 만약에, 어, 뭐 투자를 하고 싶다. 예, 그럼 조금 투자해도 됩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그리고 어, 뭐 금전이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서 뭐 다이어트가 됐던 뭐 피부가 됐던 어떤 공부가 됐던 지적인 거가 됐던, 예, 그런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를 하라는 거죠. 네, 이번 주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저도 지금 감기가 며칠째 떨어지지 않고 <laughs> 있는데, 음, 다들 감기 정말 조심하시고요. 음, 내 건강은 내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가정의 화목과 원하고 바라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시길 이리스도 두 손 모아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